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막 이런 부동산 장 때 정말 수강생이 많을 때 얼마가 들었냐면 그때 한 사만 명 정도 한 강의. 그럼 뭐 대충 강의료가 나오시죠. 네.
네, 사만 명. 와.
근데 아까 여기 또 이제 짚고 넘어가면 사만 명이 들으면 뭐 금액은 대충 계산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죠. 교장, 교감만 돈 가지고 가고요. 싹 다 무료 봉사예요. 그러면 사만 명 강의 돌리는데 다 무급 봉사하고 수익은 둘이서 다 가져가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영업 마진이 무한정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건물을 사는지가 충분히 이해되실 거예요. 다 무료 봉사, 다 무료 봉사.
몇 년 지나면 더 사겠는데?
그렇죠. 지금 만약에 이 시스템이 더 확고하게 유지돼서 막 눈물에 감동하시고 막 발 도장 찍고 막 화이팅하고 막 이러면
피라미드 한 층을 더 추가한다든지.
어, 가능하죠.
네.
가능하죠. 그게 이제 뭐 나누는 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막 독서 막 관리하고 막 화이팅하고 이런 분들 많아요.
<laughs>
막 연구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이 피라미드가 더 촘촘해지면 그 뭐 그들이 샀던 건물 채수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예.
대박이다.
교장 선생님이랑 교감 선생님이 돈 다 가지고 갑니다. 이 강의가 많아질수록 이 강의의 기초 준비 뭐 이런 거 중급이 늘어날수록 이들의 수익은 무한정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하부 구조가 다 무료 봉사로 때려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강의를 왜 늘리는지 아시겠죠?
네.
강의를 듣는 거는 강사들이 막 이렇게 돌려요. 교장 교감이 막 돌려요. 엄청 돌리고 난 다음에 하부 구조의 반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들 보고 막 이제 막 무료 봉사 막 선한 영향력 나눠야 돼, 막 반장해야 돼, 막 투자하자, 뭐 되려면 해야 돼, 막 이렇게 막.
그럼 교장하고 교감 입장에서는 뭔가 이렇게 강의를 런칭할 때나 새로 이렇게 확장을 할 때 리스크가 없네요.
네. 네, 네. 전혀 없죠. 왜냐면은 돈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열면 내 거네.
그렇죠. 왜냐면은 그들은 가서 갖고 있는 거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바보들이 이렇게 막 지도 짜가지고 막 자료 다 주면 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막 털고, 야 관리 너네들이 해. 알지? 너 여기서 열심히 하면 나처럼 될 수 있어. 내가 키워줄게. 화이팅! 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 예. 리스크가 없고 마진율 장난 아니고 그대로 다 갖고 가는 거죠.
아, 근데 수강생이 사만 명이면 이게 뭔가 얘기,
어, 부, 한참 많이 들을 때, 한참 많이 들을 때.
뭐 어쨌든 수백 수천 명이 될 거 아닙니까?
네네네.
지금도.
네, 뭐. 네.
그러면 이게 뭐 이렇게 단지에 몰리거나 이러면 나중에 어떻게 해요?
난리 나죠. 어, 아, 요 단지 얘기해 드릴게요.
전세를 맞추거나, 전세를 맞추거나 할 때 저는 그게 제일 좀 무섭더라고요.
예. 예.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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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단지랑, 자, 여기 보시면, 예, 신정현대 홈타운이랑 삼산동에 세양청구라고 있어요.
팔거나. 네.
삼산동 세양청구가 진짜 갭 성지거든요. 여기가 울산에 있는 그, 아, 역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 그 울산에 있는 지하철역 그쪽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게 그 현대중공업이랑 현대 관련된 기업으로 가기에 최적화에 위치해 있어요. 근데 이 아파트 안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초품아?
네. 근데 뭐 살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대기업에서 적은 돈으로 투자를 경험해 보려면 울산 가야 돼. 대기업 있지? 훌륭한 기업들 많지? 뭐 에스케이도 있고 뭐 현대도 있고 많지? 어때? 소득 수준 어때? 너무 좋아요.
초품아야!
어, 초품아야. 백화점 있어 없어? 와, 현대백화점에 막 명품 사러 너무 많이 와요. 뭐 사모님들이 너무 많이 와요. 그지? 가깝지? 뭐 그리고 학원가도 있지? 남구야, 남구, 울산 남구야. 해야 돼 말아야 돼. 나만 아는 것 같아가지고 막 그 부동산에 막 대기업 애들이 막 모여가지고 막 서로 막 부부인 척. <laughs> 저 이제 여기 입사해서 신혼집 마련해야 돼요 막 이러면서 막 와가지고 막 벽 만지면서 벽 만지고 막 타일을 보면서 어 뭐 이거는 뭐 몇 대 몇이네, 뭐 아이 뭐 트임이 안 돼 있네, 그래서 뭐 좀 내고 안 되나요 뭐 이렇게 뭐 온갖 소리를 다 해요. 막 벽 만져보고. 왜냐면은 그분들이 강의 때 베란다 벽 만져보라고 하거든요.
어.
그 집을 온몸으로 막 느껴야 된다. <laughs> 요즘에 누수는 다 보증도 되고 다 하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집 전화하면 다 해줘요. 근데 막 그들 맨날 가면 막 누수 해봤냐고, 막 수리 해봤냐고. 그러면 막 꼭 그 이상한 그 베란다에 창고문 열어본다? 그 배관 보면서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눅눅해지잖아요.
아, 아.
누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막 따지면서 막 하나하나 또 적어 막.
<laughs>
막 메모하고 막 사진 찍고 막 이러면서 막, 아 저도 이제 계속 부동산 공부를 하니까 어쩌다 한 번씩 봐야 되는 물건들은 보러 가요. 왜냐면 고객들하고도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보러 가는데 사진 안 찍어요. 사진 의미 없거든요.
음.
경험치가 쌓여서 하는 건 좋은데 또 그리고 막 그들이 그거 강조해요. 어, 부동산 가는 거는 걔네들도 돈 벌어야 되고 너네들이 투자할 거니까 서비스업이니까 당연한 거야 막 그래요. 근데 막 수백 수천 명이 막 몰려가서 막 보는 거예요. 그런 거 막 엄청 강조해요.
음.
그래서 막 이런 단지들 여기 가면 이제 서로 싸워요. 또 여기도 보세요. 집값은 올랐죠. 집값은 올랐는데 또 이것도 역전세 났어요.
네.
전세가 또 구백이 빠진 거예요. 이십 년도에 오백 주고 샀는데 지금 갭이 또 역전세가 난 거예요.
아.
그럼 보세요. 오천에 아까 넘었는데 또 오천구백 됐죠. 이제 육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채수를 늘리면 그냥 그냥 다 죽는 거예요. 그냥 지금 시대에서는. 왜? 이것들이 다 구축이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누군가는 탈출을 하고 싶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지네들끼리 막 엄청 싸워요. 그래 놓고 이제 전세 빼기 비법 알려준다고 막 뭐 전단지 만들고 막 코팅하고 이러면서 또 무용담 날라와요. 막 그러면은 해봤어? 나 새벽에 코팅한 거 부동산 막 육십 군데 가서 다 돌렸어. 이런 것도 안 하고 전세 안 빠진다고 지금 징징대는 거야. 다시 노력해. 다시 노력해. 막 이러면 아, 또 내가 잘못했네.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어, 안 돼? 그러면 그 구에 전부 부동산한테 가서 다 돌려야지. 전화하고 문자하고 부탁하고 쿠폰 보내고 해야지. 그것도 안 하고 전세 안 빠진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역전세 감당해야지. 내가 돈 준비하라고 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방법은 안 알려주고 자꾸 안 되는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어쩌라고요?
그럼 주로 그 연령대가 어린 친구들이에요?
그렇죠.
아니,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상식적으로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한 이, 삼 년만 해봐도 사실 왁구가 돌아가는 판때기가 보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근데 그건 안 돼요.
근데 어떻게 이게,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러니까 안 되는 게 대부분 직장인들이 삶을 보면 뭐 결혼을 하죠. 근데 뭐 현실적으로 부모님들이 집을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지 않으면 이제 그들이 이제 노력해서 집을 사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거죠. 내가 사는 지역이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전부잖아요. 그럼 우연찮게 서울에 학교를 다니고 서울에 직장을 가진 사람은 뭐 거기에 집을 가지려고 하는 노력을 하거나 뭐 이런 걸 할 텐데 이제 그게 너무 버거운 사람들은 소액으로 돈을 불리려고 애를 쓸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직장인들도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광명의 트리우스랑 막 이런 거 입주하잖아요. 지금 물론 마피가 뜨긴 하지만 광명이 너무 좋은 것도 아닌데 막 십억씩 해요. 십억, 막 십일억, 십이억. 그 일반인이 십이억짜리 집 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럼 이제 또 막 얘기하죠. 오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벌 수 있어. 나 일억 갖고 시작했는데 칠십억, 백억 자산가 됐어. 수익률 봤지? 칠십 배. 주식보다 부동산이 더 나아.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도비스쿨 계속 반복해서 듣고 <laughs> 책 읽고 임장 다니고 동료들하고 함께하고 어? 새벽에 등산복 입고 막 뛰쳐나가고 그래서 나 칠십억, 팔십억, 뭐 백억 번 거야. 어, 너도 할 수 있어.
최상단에 있는 사람들은 리, 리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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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최, 꼭, 똑, 똑, 어, 교장, 교감 선생님들이 인증을 했습니까?
어, 어, 교장 교감 선생님. 예. 네. 아니요.
아, 어, 전혀 그러면 몰, 몰라요?
아니요. 예, 예. 인증 없어요. 인증 없어요. 예, 없어요.
전혀 없어요? 어,
강의고 뭐고 한 번도 깐 적 없어요. 자, 그리고 다음 단지 보시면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불장에 거의 이제 절정에 도달할 때 투자할 때가 이제 없잖아요. 왜냐면은 막 서울은 토 막 이렇게 투기 과열지구 막 묶이고 서울 수도권 막 진짜 그때 막 송도 이런데 바다 보이는 아파트 막 십이억씩 막 올라가고 이럴 때 지금 막 육억 된 거 있잖아요. 보면 송도 쪽에 있는 거.
네.
거기도 뭐 임장 가보시면 뭐 가격의 추이가 왜 그렇게 올라가는지 보이실 거예요. 폄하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가격이라는 건 사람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때 막 이제 어디를 투자해야 되냐 막 이런 얘기가 엄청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광역시다. 자, 그러면 울산 너무 가치가 좋다. 아까 얘기했던 딱 그 있잖아요. 뭐 학군지 있고 대기업 많고 이제 대, 뭐 인구가 많은 광역시다. 근데 이미 남구도 올라갔고 뭐 북구도 올라갔고 다 안 된다. 자, 그럼 어디 갈래? 중구도 안 되고 동구다.
동구?
어, 동구, 울산 동구 여기 전하동이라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지웰자이부터 시작해가지고 현대하고 쭉 타고 내려와가지고 이제 전하동 여기 대경넥스빌 지나서 밑에 뭐 아이파크, 뭐 푸르지오, 뭐 이편한세계 딱 붙어 있어요. 보면 여기에 진짜 많이 들어갔거든요. 왜냐면 여기 그때 이십일 년도에 무피로 들어갔어요. 무피로.
이런 데가 있었구나.
네.
개빵.
어, 개빵, 개빵. 광역시에 막 투자했다고 막 무피로 우와 막 이랬단 말이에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들의 말대로라면. 그죠? 이거는 제가 이 앞에 있었던 뭐 부장 선생님들하고 나눴던 대화에서 실제로 그쪽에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이랑 이런 것들을 만나보고 만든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자, 보세요. 아까까지 역전세 난 게 몇, 얼마였어요? 육천이었죠. 육천이었는데 삼억 천에 맞췄던 게 지금 이억 이천구백 됐어요.
팔, 구천이 빠진 겁니까?
그러면 지금 역전세가 일억 오천이 넘게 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내?
근데 더 최악은 앞에 것들은 매매가를 유지했거나 아니면 조금 올랐던 것들도 있잖아요. 뭐 떨어진 것도 있지만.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냥 상계는 돼. 역전세는 됐지만.
이?
근데 얘는 매매가도 완전 박살난 거예요.
매매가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왜 그런지는 가보시면 알아요.
아,
상대적으로 동구에 지금 입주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고 대체로 할 만한 것들이 가격이 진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어줍잖은 포지션 가지고 있는 것들은 전세가 완전 박살나는 거예요.
아,
지웰이 대단지로 들어가 버리니까 완전 초토화가 돼버리는 거죠. 올라갈까요? 가격이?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너무 센 애들이 주변에
네, 주변에 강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걸 가지고 와가지고 미안하다는 사과도 없고, 그럼 뭐 또 이러잖아요. 투자의 모든 전적인 책임은 개인에게 있는 겁니다. 근데 그들은 부자가 됐어. 어, 이거는, 이건 화를 내야 돼요. 이건 비판할 건 비판해야 돼요. 비난이 아니라 비판을 하자고요. 막 그들이 뭐 엄청난 잘못과 죄악을 저질렀다는 비난이 아니라 합리적 비판을 할 수 있잖아요. 정치에 대해서도 사회 현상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전세 막 역전세 일억 오천 맞고 막 임장비 녹이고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막 강의 듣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것보다 못한 상황이 돼버리는.
그렇죠. 가만히 그냥 내 월급 모으는 것보다 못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니까요.
근데 맨날 세입자들 전화 와가지고 뭐 전등 갈아주세요, 뭐 누수가 돼 있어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시달리고. 네.
구축이니까 또.
네. 온갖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특정 단지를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투자 방식에 대한 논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야, 이 안목이 없네. 얘네들이 찍는 안목이.
아, 근데 그들은 부자가 됐죠.
<laughs>
그들은 십육 년도 막 십칠 년도에 샀었으니까 실제로 이들은 이제 쌀 때 들어갔었으니까 아무거나 찍어도 되는 건데 이제 임장을 해봤다라는 과정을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싼 거 가지고 뭐 부자가 됐다, 뭐 수익률이 낮다. 그리고 이들은 이미 팔고 나왔을 거예요, 아마. 다 대부분 다가. 음.
아, 그런 의혹들도 좀 있는데, 그 위에 top tier들이 좀 사고 그걸 뭔가 이렇게 좀 뒷바지들을 수강생들한테 좀 내세운다.
어떤 거 말씀이십니까? 네.
그러니까 자기 걸 팔면서 추천한다. 뭐 이런 의혹들도 좀 있던.
어... 거기에 대한 검증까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합리적 의심은 해봤어요.
네. 네.
왜냐면 이들이 해봤던 걸 얘기하지 않을까요? 해봤던 걸. 그러니까 하고 나서 이미 자기 먹었어. 그러고 뭐 던지겠죠.
이제 사 년 됐어.
음, 음, 음.
팔 대 됐어. 어.
던지겠죠. 그리고 이제 이들이 예전에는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를 드렸는데 예전에는 이 투자 방식이 저는 맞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지방이든 뭐든 낮았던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하나를 들고 온 게 있는데요. 재송동에 센텀 삼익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그 공시지가도 엄청 낮았고요. 제가 실제로 샀던 아파트예요.
네.
자, 근데 이들이 말하는 수익 구간이 대부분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거든요.
네.
뭐 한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근데 제가 샀던 아파트인데 수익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왜 저는 부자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말하지 않는 아파트들도 이 시기 때는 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음.
충분히 올라가는 것들이 많았는데 자꾸 지역에 막 이상한 것들을 갖고 오잖아요. 그리고 야, 나는 대구도 가봤어, 울산도 가봤어, 뭐 광주도 가봤어. 그럼 왜 제주도는 안 가요? 제주도의 연동신도시랑 핵심지에 있는 아파트들 팔사가 구억 넘어요. 그럼 그건 가치가 없나요?
되게 비싸다.
응.
<laughs>
제주도의 이도주공은 제주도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예요. 핫한 아파트. 그러니까 웬만한 수도권 아파트보다 비싸요.
오.
인구가 그렇게 없는데 뭐 백만도 안 되는 도시잖아요, 제주도. 근데 이도주공 이런 거는 막 지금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투자 못하죠. 너무 비싸니까. 제주도 아파트 구억 한다니까요.
어우, 처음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본 거예요.
어, 되게, 되게 비싸네.
가본 거예요. 네, 가본 거예요. 그럼 구억 왜 해요? 아무 가치가 없어서 구억 하는 걸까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제주도에는 사람이 살만한 여건으로 조성된 단지가 거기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희소하니까 비싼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도 임장을 해서 하라고 얘기를 해야죠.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대기업에서 만난 이렇게 건너 건너 들은 동료 중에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매주 임장 다니는 분도 봤어요.
아, 이 내륙으로 와서?
네, 그러면 그분 보고 제주도에 집을 사라고 해야지. 맞잖아요.
어.
제주도에서 비행기 값 들여서 오는 것보다 제주도의 핵심지에 집 사놓는 게 왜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건 없고 막 뭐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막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수강생들이 많다 보니까 각기 목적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다주택자 포지션으로 부자가 되는 거 원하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그냥 내 집 마련하는 게 좀 목적일 수도 있, 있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 보시면 <laughs> 대기업이 정말 대단한 게요. 보금자리 기초반.
<laughs> 아! 우와.
다주택도 커버하고 내 집 마련도 커버하고.
<laughs>
그러니까 다 내 밥이에요. 다 그냥 다 내 거야. 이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겠죠?
아.
아, 한 번 이런 것도 있었어요. 저는 광크를 계속 실패해서 그분들 영접하는 수업을 못 갔는데 저랑 같이 수강을 했던 분이 진짜 한 두 달을 연습하셔가지고 육 초인가 만에 강의를 수강하는 걸 신청을 해서 그분들을 만나러 갔어요.
네. 네.
근데 그 강의를 듣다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부자분이 그 수업을 들으러 오셨나 봐요. 이제 막 너무 막 눈물을 흘리고 막 공감한다고 유명해가지고 손을 번쩍 들었대요.
질문.
어, 그 돈 많은 분이 손을 번쩍 들어가지고 나는 이만큼 돈이 있는데 이 기준대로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대로 바로 직구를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 그때 강사가 이랬대요.
음.
원하시는 거 사시면 된다고. <laughs> 근데 여기서 방향을 잘못 트셔가지고 내 돈을 잘못 녹인 분이 있어요.
아, 굉장히 큰 금액을.
어, 한 뭐 몇 억을 분산 투자를 엄청 한 거예요. 근데 아까 그 결과 보셨죠?
예, 예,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은. 이거는 대기업과 관계없는 사례인데 이제 제가 상담한 고객 사례를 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십팔 년도에 어, 서초구에 핵심지 아파트가 세 채를 가지고 계셨어요.
와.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 시가로 치면은 뭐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뭐 십팔 년, 십칠 년 이때니까.
네.
근데 이분이 아, 내가 이제 돈도 벌 만큼 벌었고 이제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싶으니까 이제 부동산을 모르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세 채를 다 팔아가지고 거제도에 풀빌라 펜션을 때려 넣으신 거예요.
아, 실제로요?
아, 실제 사례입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아니, 왜?
서초구에 있는 핵심지 아파트, 뭐 지금 이제 막 그 뭐 아크로 뭐 땡땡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뭐 그쪽 좀 위치한 건데 세 채를 풀로 매도해가지고 거제도에 내려가신 거예요. 전원 생활을 하시겠다고.
아, 뭐 연고지가 원래 그쪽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 바다나 이런 것들이 수익 사업이 된다고 생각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은퇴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은 갑갑하니까 이제 바다를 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뭐 풀빌라 이런 거 하면 돈도 되고 그냥 한 채는 조그만하게 내가 집으로 하고 두 채는 이제 돌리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돈을 풀로 넣으신 거예요.
돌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코로나가 왔죠. 이제 멸망한 거예요. 멸망. 근데 그때부터 서울 집값이 어떻게 됐죠?
개떡상을 했죠.
네, 그분은 자산이 역순환이 나가지고 완전 진짜 박살났어요. 그러니까 합리적 부동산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절대적인 사람에 대한 한 가지 사례만 듣고 덤비시는 게 아니라 막 상가, 뭐, 뭐 부동산, 빌딩 이런 것들 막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많은 지역을 다녀보시면 흔들리지 않아요.
네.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투자한 건데요.
네.
제가 이걸 십칠 년도쯤 샀어요.
금액이 아주 귀엽습니다.
얼마에 샀냐면 제가 삼천 안 주고 샀거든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이게 몇 년도에 지은 아파트냐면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아파트인데 열두 평 기준으로 평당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였어요.
아, 그래요?
말이 안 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언제 지어졌냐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지어졌어요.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아파트 맞아요?
네, 아파트 맞습니다.
초가집 아니고?
네, 그리고 심지어 동이 열여섯 개가 정도가 있어요.
어. 네.
오 층짜리 단층으로. 너무 좋지 않아요? 싸고 대단지의 단층, 부산에 있어.
아.
오래됐어. 뭐가 어떤 메리트가 생각이 나세요? 재건축 되겠다 이런 생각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안 됐어. 아직도 그 아파트 그대로예요. 근데 자 보세요. 이들이 말하는 오류가 뭐냐면 이십일 년에 무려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삼천 주고 샀던 게 일억 정도 됐겠죠.
네.
제가 팔았을까요? 못 팔았어요.
왜요?
다주택 중과 맞았잖아요. 양도소득세를 거의 다 토해내야 되니까 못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에 대한 교차 검증이 없이 자꾸 집 채수만 늘리면 부자가 된다라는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